깜짝 놀라셨죠? 매일 마시는 물이 잘못되면 신장이 망가지고 혈관이 막히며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습니다. 이대로 두면 평생 병원 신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물 섭취의 비밀을 알면 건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보시면 하루 2리터 물로 건강을 지키는 법을 완벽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건강의 시작, 물입니다. 알려드릴 내용은 5가지예요. 첫째, 물의 효능 5가지. 둘째, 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 셋째, 물과 함께 피해야 하는 음식 3가지. 넷째, 요리법과 섭취 방법. 마지막으로 물 보관법까지 알려드립니다. 하루 2리터 30일 실천까지 모두 챙겨볼 거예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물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관 속 피가 잘 흐르게 도와줍니다. 쉽게 말하면 피가 진득하면 혈관이 막힐 수 있는데 물이 피를 묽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 자기 전 한 컵씩 마시면 하루 1.5리터 꾸준히 섭취 가능하며 30일 후 혈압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바로 한 컵씩 시작하세요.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와 같아요. 노폐물을 걸러내는데 물이 부족하면 정수기가 막히는 것처럼 신장이 힘들어집니다. 정말 무섭죠? 하루 2리터 권장. 커피나 술 대신 물로 보충하세요. 30일 꾸준히 실천하면 신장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물은 음식물이 장 속에서 잘 흘러가도록 도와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희소식입니다. 물과 식이섬유 음식 함께 섭취 시 효과가 더 커집니다. 오늘부터 식사할 때 물 한 잔 꼭 챙기세요. 뇌도 물이 필요합니다. 탈수되면 뇌 신호 전달이 느려지고 기억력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정말 깜짝 놀라셨죠? 매일 꾸준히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은 피부 속 수분도 책임집니다. 하루 2리터 마시면 주름 예방, 윤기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보약보다 강력합니다. 오늘부터 매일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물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도 있습니다. 첫째, 우유 소화가 느려지고 위 부담 증가. 둘째, 탄산음료 설탕과 산성분 수분 흡수 방해. 셋째, 카페인 음료 커피, 홍차 이뇨작용으로 수분 배출. 우유는 물 마신 뒤 30분 후, 카페인 음료는 최소 1시간 후에 드세요. 오늘부터 잘못된 궁합 음식은 피하며 물 실천을 시작하세요. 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첫째, 과일 수박, 오렌지 수분과 전해질 보충, 피로 회복. 둘째, 채소 오이, 샐러리 수분과 미네랄로 혈압 안정. 셋째, 견과류, 소화와 혈관 건강 도움. 물과 함께 섭취하면 건강 기능이 더 강력해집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추가해 보세요. 하루 2리터 목표로 아침, 점심, 저녁 나눠 마셔보세요. 물과 과일 슬라이스를 넣어 디톡스 워터로 드셔도 좋고 채소와 함께 주스로 섭취하면 수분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물은 깨끗한 용기에 보관하고 직사광선이나 장기간 냉장은 피하세요. 하루 마신 물을 기록하면 습관화가 쉬워집니다. 오늘부터 기록하며 실천하세요. 오늘부터 30일간 하루 2리터 물 마시기 도전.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비법, 바로 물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